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Paul Sin입니다. 효율적으로 드라이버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담 없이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드라이버를 연습하는 것이 효율적인가 하는 점은 대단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골프를 잘 치려면 드라이버를 잘 쳐야 합니다. 뭐니 뭐니 해도 우선은 드라이버를 잘 쳐놔야만 무슨 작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방향과 지점으로 공을 보내지 못하고 티샷이 흔들리게 되면 그날은 결과가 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골퍼들은 무조건 드라이버 연습을 많이 합니다. 스윙 연습도 없이 타석에 올라오는 공을 계속 쳐댑니다. 마치 잘 맞을 그때까지 치겠다, 이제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합니다. 골프 스윙 연습은 자기 생각과 실제 자기가 실행을 하는 그런 스윙 간에는 항상 큰 괴리가 있습니다. 자기는 그렇게 스윙을 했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 스윙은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 스윙은 내가 누구보다 잘 안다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하면 그 사람은 틀림없이 골프를 잘 못 치는 사람입니다. 생각과 실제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프로들도 교습을 받는 것입니다. 자가 교정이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타이거 우즈조차도 레슨을 계속 받는 것입니다. 연습장에서 어떻게 드라이버를 연습을 하는 것이 좋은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드라이버는 이제 클럽 중에서 가장 가볍고 길이가 깁니다. 샤프트도 역시 가장 이제 가볍고 탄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윙을 리듬 있게 해서 이 샤프트의 탄성을 잘 이용해서 이제 쳐야만 잘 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드라이버의 특성을 잘 살려서 good shot을 이제 하려고 하면 쉼없이 쳐대는 그런 연습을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몇 개 치고 이제 타석에서 빠져나와서 볼 뒤에서 목표 후방을 본 다음에 다시 볼에 이제 다가가서 실제와 똑같이 코스에서와 같이 빈스윙을 한 후에 그렇게 실제로 공을 쳐보는 것입니다. 몇 개를 쳐보고 다시 뒤로 빠져나온 다음에 다시 이제 방향을 보고 공 앞에 이제 다가가서 이전에 했던 순서대로 반복을 하는 것, 그런 것이 스윙하는 연습을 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연습을 반복을 하면 셋업을 준비하는 pre routine을 일정하게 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는 데 대단히 좋습니다. 또한 어드레스를 정확히 잘 하기 위한 연습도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일정한 템포를 유지해서 리듬을 살려서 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한참을 연습을 하다가 잠깐 커피 한 잔을 하고 다시 치려고 하면 갑자기 안 맞는 경우가 아마 있을 것입니다. 잠깐 쉬고 다시 타석에 들어설 때 어드레스 자세가 바뀌었거나 또 공과의 거리, 위치 이런 것이 좀 바뀌었기 때문에 공이 안 맞고, 가장 결정적인 것은 그 사이에 스윙 템포가 변해서 공이 안 맞는 것입니다. 골프를 잘 치는 고수들이 이제 셋업을 하면 해당 클럽에 맞게 항상 똑같게 어드레스를 아주 잘 합니다. 볼과의 거리, 또 볼의 포지션 위치 이런 걸 자동으로 잘 찾습니다. 그러나 그런 이유 때문에 템포도 일정하게 잘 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골프를 못 치는 이제 하수일수록 가깝게 섰다가 멀리 섰다가 또 이제 어깨를 너무 닫아서 오른쪽으로 우조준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어깨가 열려서 치는 그런 오픈 자세로 이렇게 어드레스를 일정하게 하지 않는 그런 셋업을 하기 때문에 공을 일정하게 칠 수가 없습니다. 닉 팔도는 어드레스를 잘 해야 샷을 잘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어드레스가 샷의 성공에 약 70% 정도 영향을 준다. 샷을 하기도 전에 어드레스를 잘못하면 이미 70%는 잘못 칠 수 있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어드레스를 잘 해야 한다. 그렇게 역설을 합니다. 연습장에서는 항상 스트레이트 볼만 치려고 연습을 하는 것은 좋지 않는 방법입니다. 많은 교습가 중에는 샌드웨지 하나만 가지고 18홀 라운드를 하라 그렇게 제자들에게 이제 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샌드웨지 하나를 가지고 또 굴리고 띄우고 최대한 길게 이제 칠 때는 또 쳐야 하고 짧게 컨트롤 해야 할 때는 컨트롤 해서 그 웨지샷에 대한 창의력을 이제 키워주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시키는 것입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임기응변을 터득을 해서 샌드웨지를 아주 능숙하게 이제 사용할 수 있게 이제 만드는 것입니다. 드라이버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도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하게 칠 수 있어야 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연습장에서 다양한 구질을 연습할 필요가 있다 그런 뜻입니다. 이렇게도 쳐보고 또 저렇게도 쳐보는 것입니다. 마치 남이 보면 성의 없이 장난 하듯이 이렇게 저렇게 쳐보다 보면 느껴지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드라이버를 잘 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면 자기가 잘 치는 구질을 잘 숙달시킬 수가 있습니다. 역설입니다. 왼쪽으로 휘는 공, 또 오른쪽으로 휘는 공을 자유자재로 치다 보면 오히려 똑바로 좀 비교적 똑바로 공을 보낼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자기 구질을 자기가 잘 치는 구질을 잘 살려서 라운드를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그런 점입니다. 누구라도 항상 스트레이트 볼을 잘 칠 수 없습니다. 골프의 전설이라고 하는 이제 벤 호간은 이제 주로 그 파워 페이드를 이제 쳤습니다. 그래서 매번 페어웨이를 이제 반으로 나눠서 약간 오른쪽은 이제 지운 다음에 왼쪽을 향해서 쳐서 가운데 페어웨이 가운데로 떨어뜨리겠다, 그런 식으로 이제 페어웨이를 공략을 했습니다. 이제 벤 호간이 이렇게 페어웨이를 나눠서 왼쪽을 겨냥을 해서 페어웨이 가운데로 자르는 이런 공략법은 벤 호간 이래로 이제 교과서적인 방법으로, 티샷 방법으로 굳혀졌습니다. 그래서 벤 호간은 똑바로 날아가는 공은 이제 자기가 그렇게 쳤다면 그것은 우연의 결과로 그렇게 쳤든지 아니면 잘못 쳐서 똑바로 공을 보낸 것이다, 이제 그렇게 말을 하곤 했습니다. 최고의 어떤 프로 수준이 되면 자기 구질을 그렇게 치겠다 작정을 하면 그 구질을 이제 자주 칠 수 있고, 또 어떤 구질을 치지 않겠다 그렇게 작심을 하게 되면 그런 공을 치지 않을 그런 자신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말은 위험한 곳을 피해서 치지 않을 자신이 있어야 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자신이 없으면 그 치열한 생존 경쟁에서 이제 살아남지 이제 못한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보낼 곳으로 꼭 보내는 실력보다는 이제 보내지 말아야 할 곳으로 보내지 않는 그런 이제 실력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스트레이트 구질만 치려고 연습을 하고 있다면 어느 수준 이상 잘 칠 수가 이제 없다. 그래서 연습장에서는 이제 이런 공 저런 공, 이런 구질 저런 구질을 이제 또 높게 낮게, 왼쪽으로 휘는 공, 오른쪽으로 휘는 공 다양하게 한번 쳐볼 필요가 이제 있습니다. 세게 쳐보기도 하고 80% 힘으로만 쳐보기도 하고, 다양한 게 구질 또 다양한 탄도를 쳐서 그런 연습을 많이 하면 이제 실전에서 대단히 이제 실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흔히 그 파겁의 경지 또 존, 그님이 오셨다 그런 말을 합니다. 어느 경지에 이제 오른 것을 파겁의 경지라고 하는데, 이 그 경지에 올라서게 되면 이제 불퇴전이 되는 것입니다. 불퇴전. 그러니까 한번 올라서면 이제 후퇴하지 않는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를 들자면 자전거를 잘 배워 아주 잘 두 손 놓고 탈 만큼 충분히 이제 능숙해졌다면, 그러다 자전거를 안 타다가 몇 년 후에 다시 타더라도 역시 두 손을 놓고 잘 금방 탈 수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골프에서도 이런 그 파겁의 경지를 돌파를 해야만 이제 그 진정한 자격이 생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이것을 이제 골프의 내공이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도 쳐보고 저렇게도 쳐보면서 끊임없이 레슨을 받으면서 점검을 하고 교정하는 과정이 바로 이제 골프의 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길에서 길을 묻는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처럼 우리 삶과 마찬가지로 끊임없이 연습하는 과정 속에서 골프의 진정한 기쁨이 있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도 해봅니다. 인생이 고다. 그래서 고를 해탈하는 것만이 진정한 행복을 느끼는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하는 것처럼 이제 골프도 고고, 이 고를 넘어서 골프의 즐거움을 만끽 이제 하려고 하면 만끽하려면 파급에 이를 정도로 끊임없이 연습을 많이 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드라이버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잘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